아, 이른 아침부터 과수원에 지금 서리가 끼었는데, 예, 출입구에 차가 다니다 보면 항상 불안한 구역이 있었습니다. 지금 사전 와서 이 그물을 걷었는데, 요 지역이 코너 때마다 이 암에, 여기 보이시죠? 암. 차가 항상 걸릴 것 같아 갖고 불안해 갖고 이번에 장비를 불러서 제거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예, 들어올 때 이, 여기도 동산도 높은데 코너 있다 보니까 예, 좀 불편해 갖고 장비로서 정리해서 들어가는 출입구를 좀 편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아까 보였던 그 곳을 나무나 제거해 갖고 예, 돌쌓기 하고 있습니다. 이제 길이 많이 넓어졌습니다. 지금 이제 과수원 들어오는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. 길이 아주 넓어졌습니다. 이제 차가 들어와도 걸리지 않을 것 같아요. 이제 망치고 울타리 치고 하면은 여기는 끝날 것 같습니다. 이제 다른 것도 이제 좀 보강하고요. 예, 울타리 보수 작업도 마무리 했습니다. 길도 이제 조금 완만해졌고요. 예, 과수원 다니기 좀 편할 것 같습니다. 이제 지금 여기 건든 곳 여기만 좀 다짐이 잘 돼 갖고 예, 차 다니기 문제 없으면은 예, 차 다니는 것도 완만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돌 튀어나왔었는데 없으니까 시원하네요. 예, 완성했습니다. 예, 바닥 다지기만 좀 하면은 이제 과수원 들어가는 데는 아무 탈 없이 들어갈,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 저희 과수원 진입로 예, 보강했습니다. 보강이 아니고 이제 보수했기 때문에 예, 출입로 다니는데 문제없이 차량 들어다닐 것 같습니다. 아, 사람은 돈을 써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장비 한번 했더니만 편하게 그냥 길이 마무리됐습니다. 오늘 마무리, 예, 저희 과수원 출입구 마무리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